그래서 슬슬 이제 굵직한 것도 좀 나올 때가 더 되지 않았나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주가적인 차원에서 봤었을 때. 그리고 이번에도 제가 계속 설명드린 여기 지켜냈고, 그 다음에 요 지점이죠. 이렇게 하락 추세 타고 있었던 자리 돌파각도 만들어주게 되면서 이제 이 위까지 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우선 눌림은 좀 나올 수 있어요. 이 제가 기존에 말씀드린 63,000원짜리가 되게 중요했는데 요 지점이 돌파하기가 조금 어렵긴 합니다. 빡세기는 해요. 이 우리 아버지도 여기가 원래부터 요 장대양봉이 있었던 자리 어제 영상에서 있습니다. 안 보고 오신 분들 보고 오세요. 여기 아버지도 여기가 이제 쉽지 않은 영역이다라고 이미 알려주고 계셨고, 제가 여기서 한번 막힐 거라고 분명 설명을 드렸잖아요. 이게 그러니까 막히는 게 얘가 못 갈까봐 그러는 게 아니라 이 당연한 움직임이야. 그러니까 자리 움직임이라는 게 어느 정도 이게 흐름들이 정형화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자리들은 보통 한 번에 돌파를 못한다. 확대를 좀 해드릴까요? 이렇게 장대양봉이 있었던 자리들은 거래량이 보통 많이 터졌고, 이런 자리들의 거래량이 많다는 건 매물이 많다는 얘기라서 보통 한 번에 가기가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음봉 나온